아, 여기 굉장히 힘들 텐데. <laughs> 여기 굉장히 힘들 텐데. 잠깐만, 그리고 나하고 멍멍이 뭐야? 용까지 있어. 아니, 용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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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이거 유도탄이야, 씨. 어, 시작부터 오늘 화끈하네요. 안 그래도 날도 더운데 불공격이라니. 얼음 공격 이런 거 없냐? 시원하게. 뭐지? 멍멍이는 안 싸우는데? 아니, 왜 멍멍이 안 싸우지? 우리 멍멍이는 싸움을 안 하나요? 네가 싸움을 안 하면 안 돼. 지금 여기 지금 싸울 사람이 너하고 나하고 쟤밖에 없는데. 그나마도 쟤는 시간 제한이 있어서 한 일 분, 이 분 정도면은 집에 간다고. 아, 용이 또 있어, 이 빌어먹을! 아, 어, 아니, 들어오자마자. 어, 이거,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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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야야야야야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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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나 나갈게요, 나갈게요, 나갈게요. 이런 씨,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이거 마지막 약인데. 아, 이거 마지막 약이에요. 아, 야! 왔다. 야, 길막하고 때리는 거 봐라. 일단 몇 대 두들겨. 어, 아니, 칼 또 놓쳤다. 이번엔 둘 다 놓쳤다. <laughs> 미친, 미친. 어, 잠깐, 생기네 장미까지 놓쳤다. 아니, 잠깐만. 와, 이런 무자비한 자식들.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노노노노노노노노. 이런, 이런, 이런 미친놈들. 이건 또 뭐야? 좋아, 우리 멍멍이 때리지 마. 아니, 때려. 제발, 나 때리지 말고 우리 멍멍이 때려라. 멍멍이는 안 죽는다고. 아니, 근데 멍멍이, 우리 멍멍이가 공격을 안 해요. 아, 진짜. 방송이 이렇게 흘러갈 줄 알았으면은 에어컨 켜고 오는 건데. <laughs> 아, 더워, 씨. 아우, 더워, 씨. 방송이 이렇게 흘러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네. 힐하면서 내가 잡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아, 이쯤에서 저장 한번 합시다. 또 뻗을지 모르잖아. 씨티디가 일어나면은 지금 이걸 또 해야 된다는 거니까 그럴 수는 없거든. 원래 이 내가 게임하는 이거 컨셉 자체가 no save no loading이잖아. 중간 로딩. 죽어야 로딩할 수 있다. 그건데 세이브를 안 할 수가 없네. 씨티디 때문에 컨셉이 날라갔어요. No save no loading인데 사실 이거 뻗지만 않으면 세이브 안 하고 하면은 정말 쫄깃쫄깃하잖아요. 게임이 긴장감 넘치거든. 죽으면 안 되니까. 아, 뭐야. <laughs> 아, 생기나. 뭐 좀 싸울만 하면 가버리네. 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아, 따가. 어디 갔냐 쟤. 아니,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야, 이 미친놈아. 지금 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내 뒤에 봐, 내 뒤에. <laughs> 내 뒤에. 저 녀석, 저 녀석.
가랏 시체. 칼 가져가야지 친구야. 칼, 칼 여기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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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지. 오, 칼 가져간다. <laughs> 와, 말 잘 듣는 거 봐. 아, 세상에 말 잘 듣는 거 봐. 아, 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와, 저 파리 같은 놈 저거. 저 똥파리 같은 놈 저거 진짜 <laughs> 따라오면서. 어우, 어우, 어우. 아, 왔다. 잠깐만, 밖에 나오자마자 죽는 거 이거 겁나 안 좋은데 이거. 저장이. 이거 봐. <laughs> 조졌다. 아, 조졌다. 와, 이거 큰일 났다. 나오자마자. <laughs> 미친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끝도 없이 죽는다. 끝도 없이 죽는다. 어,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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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가 뭘 해야 될지 기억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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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똥파리 같은 놈 저거. 이 자식은 따라오면서 지금 등에다가, 등짝에다가 지금. 너! 아우, 이 똥파리 같은 놈들. 아이. 아파라. 아파라. 배가 다 뚫렸잖아. 나와라, 생긴. 날 좀 도와줘. 나도 가서 싸워야지. 내 밑에 있는 놈은 내가 처리할게. 아니, 우리 똥강아지는 어디 갔냐? 우리 똥강아지 한 놈이라도 잡아야 돼. 한 놈이라도 잡아야 돼. 좋아, 좋아. 아니, 저 드라우그가 아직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아직도 법사가 다 잡았다. 다 잡았다. 아니, 끝나고 나니까 똥강아지가 왔네. 아니야, 똥강아지가 지금 싸, 지금까지 싸우고 있었나? 우리 똥개가 싸우고 있었어요. 끝났다. 들어가자. <laughs> 여기 들어갔다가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후퇴를 해가지고 온 거야? 야, 아직도 있냐? <laughs> 아직도 있냐? 이런 빌어먹을. 아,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. 원래 이거 벽 안쪽에 애들이 여기 나와야 되는데 지금 벽 뒤쪽에 있는 바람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? 드라우그 지배자 저 녀석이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그렇지 않습니까? 나로 하여금 콘솔을 쓰게 만들지 마라. 그 벽 뒤에 있는 걔네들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런 잡몹들이 주진 않거든, 그런 거를. 아, 콘솔 써야 돼? 티씨엘? <laughs> 아, 넘어가야 되겠다. 아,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되네. 티씨엘, Collision Off. 됐죠? <laughs> What the? 꼭 이런 걸 쓰게 만드네 진짜. 음, 물밑으로 자꾸 파고 들어갑니다. 오, 세상이 달라 보여요.
저기 나와있다. 아, 나와있어요. 나와있어, 나와있어. 버그 고쳐졌다. 티씨. 안 써도 되는구나. 다행이다. 나 안 썼어요. 어, 공식적으로 나 안 썼습니다. 잠깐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만 해본 것 뿐이야. 저 녀석만 잡으면 돼. 여기 위에요. 소븐가르드. 발할라로 가는 지옥의 문. 아, 이 지옥의 문이 아니지. 이건 천국의 문이지. 소븐가드로 가는, 근데 저 녀석을 잡아야 되잖아. 아, 저 녀석이 더 힘들어. 와, 인정사정 없는 거 봐라. 와우. 야, 역시 선빵 필승이야. 선빵 필승이. 선빵 필승. 선빵 필승. 이야, 진짜 선빵 필승이다. 와. 와, 할리우드 액션. 가자. 어우, 우리 멍멍이 진짜 없다. 우리 댕댕이 어디 갔냐? 진짜 댕댕이가 없어졌는데? 멍, 아. <laughs> 아이, 말하면 꼭 와. 예니퍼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말만 하면 오네. 아, 그거 여기다 꼽는 거였어. 이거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예, 아까운데. 갑니다. 저승세계로. 소븐가드로 출발! 그렇지. 내가 한번 물리쳤거든. 저쪽 세상에서. 우리 세상에서 내가 물리쳐버렸다고. 가자! 가자! 잠깐만, 나 이 구경도 다 안 했는데. 아하, 나 구경도 다 안 했는데. 아, 이 사람들 참 성질도 급하네. 가자! 아, 밤이야. 아, 잠깐만요, 아저씨들. 아, 저기, 언니 오빠들. 나 밤에 싸움하기 싫은데. 하시오, go! 님들아, go! 어? 잠깐만, 나도 같이 해야 되나? 아, 나도 같이 해야 되는구나. <laughs> 아, 아. 이거 주기적으로 쏴줘야지. 안 그러면 풀려나가 버리거든요. 두인이 너도 끝난 거야, 이제. 신난다. 두인이. 그만, 그만 쏴, 그만 쏴. 아, 이게 내가 막타를 쳐야 되는구나. 막타 쳐야 되는구나. 에이, 막타. 와, 이 사람들 막타 매너 봐라. 내가 잡았다, 두인이. 설마 이 단 변신? 그런 치사한 짓은 안 하지. 끝났다.
This was a mighty deed. The Doom.